자, 만원짜리 기프티콘. 받을 사람은, 일단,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 4등부터 8등까지. 그니까, 따로 정해지진 않지만, 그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3, 1, 2, 3, 4이 빼고, 이제 8강 진출한 사람들. 그러면 4, 5, 6, 7, 8이죠? 5명? 이 중에서, 만원짜리 기프티콘 누가 받을 것인지. 완전 운입니다. 운으로, 자, 사다리 시작해서, 과연? 아, 아무우님. <laughs> 4등까지는 3, 4위전까지 갔는데도 상품을 못 받았어. 알렌님 아, 알렌님 아, 텐시 아, 뭐죠, 이거? 뭐죠, 이거? 이거, 아, 뭔가 이상한데, 이거? 왜냐면, 이거 봐요. 제 2회. 제 2회 보면. 제 2회. 2등, 텐시, <laughs> 2등 상품. 텐시장이 한다님 받아가셨습니다. 2등 상품. 텐시장이 한다님. 아, 이거, 이거나 이거다. 스팅 선물이래 이거는 3회 3회도 텐시 텐시장이 받아갔어 어? 아 3회 아니네? 아닌데 이거 두번 텐시형이 받아갔는데 2등 상품 여튼 운이 운이 좋은 것 같아 아, 여기 결과를 안 써놨네. 아, 아니다. 2등 상품 맞다 어, 이거 2등 상품 텐시 형이 받아갖고, 여기도 텐시 형이 받아갖고, <laughs> 오늘도 2등. 2등 상품. 그리고, <laughs> 2등 샬... 이제는 채팅 보면서 하죠 아까 경기 이게 화면이 안돼 가지고 채팅을 마치 보면서 못해서 이쯤 하면 되겠죠 <laughs> 이정도 <laughs> 자 노래 들으면서 하죠 여튼 2등 상품 텐씨짱님 축하하고요 만원 그 다음에 이제 과연 몇등에게 치킨이 갈지 1등부터 순서를 쓸게요 그리고 러닝포드 나이기되는 이거. And w 이못 받았어. 아, 이등도못 받았어. 아, 아 이건 러닝 포드님 제가 말했죠 3 4이전이 제일 중요하다고 <laughs> 3 4이전 이겨서 3등이 받아가네요 와. 3등간 3등간 다들 3등간 적죠 3등간 와 1등만 생각한 더러운 세상을 제가 제가 물리쳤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시카이는 나가셨는데? <laughs> 시카이는 화나신 <laughs> <환하신> 듯? 러닝포드님, <laughs> 정이 구현하셨네요. 자, 이제. 이제, 사실상 더 중요한 게 나왔죠. 참가자들, 참가자들 모두, 딸수 있는. 치카 님도 딸수 있어요. 일단, 순위 상품을 못 받은 사람들 기준으로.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도간디 님못 받았죠? 1등이지만 못 받은 도간디 님. 그리고 정인레이 님. 수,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숫자를 적을게요 5,6,7,8,9 10,11,12,13,14 UN 알렌 앙호님도 못닫죠 유리 아해시장 글자 님어아 동안 지님 정말 아 테니스 장 아니지？나 하나 땡겨 서야겠다 확인하세요 자기 번호 확인하시고 자 갑니다 싸고 까지고요 응. 지금 뭐 탈락하셨던 분들도 다 지금... 뭐 가능했기 때문에, 그리고 투표 설정하신 거 다들 투표하세요. 어... 이게 안 나와서 그러는데, 아, 나 왔다. 자, 보 죠. 그러면 이제 이, 두개는 나왔 죠? 이, 두개는2 만원. 일단 이, 두개 나왔 고, 특별 상품 은 이제 투표 결과 에 따라서 나올 거고, 일단, 일안 좋은 거부터 봅죠. 안 좋은 거부터. 투표 제가 안 올렸나요? 투표 내가 설정한 거 같은데. 아, 미진행이구나. 투표 시작 이걸 제가 안 올렸네요. 아, 아까 이거 한줄 알았는데. 자, 다들 투표해주시고요. 해 제가 안 했었군요. 자, 안 좋은 거부터 할게요. 에벌랜드 이거 게임도 재밌긴 하거든요. 제가 일부러 재밌는 게임을 한 거예요. 버리는 게 아니고. 자, 다 자기, 자기 주관적으로 그냥 투표하시면 됩니다. 불쌍한 자, 이거 밑에서부터 뽑을게요. 일단, 스팀게임 에벌랜드. 8번. 자기 8번이신 분. <laughs> 둘짜님. <짜리. 웃음> 아, 내가 위에서, 위에서부터 하면 이거 하크리스피 세트 받, 받으시는 건데. 그래도 받으신 게 어디에요. 그리고 퀵규 3개. 퀵큐 하나씩 계속 뽑을게요. <laughs> 자, 첫번째 퀵뷰. 3번. 유엔님. 유엔님. 그 다음 퀵뷰. 13번. 노아님. 노아님도 꾸준히 이거 추천상품 받으시는것 같은데. 1번. 아 1번. 도관디님 뭐라도 하나 거치셨네요. 아, 그래도 1등한 분들은 다 하나씩 건지시네. 자, 이제 대망의 대망의 다들 노리고 있는 크리스피 세트. 사실 제가 좋아하는 햄버거는 아니거든요. 하지만 과연 11번 로즈님 와~ 로즈님은 크리, 크리스피를 되게 크리스피 복이 있는 것 같아. 크리스피 왕. <laughs> 언젠가 하겠죠. 9번. 헤테로님. 과연 마지막, 마지막. 크리스피. 마지막. 14. 희기님. 근데 이게 오늘, 오늘 좀 많이 혼난 분들한테 갔기 때문에 공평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다들 이렇게 축하..축하하고요 자 이제 특별..이거 특별상품 시카님 아무것도 못거어 <laughs> 지금 아무것도 못한 시카님 불쌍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불쌍 투표하시면 됩니다 시카님 정말 고생 많이 하긴 했지 이게.. 예, 경기 관전도 시칼님 걸로만 봤거든요 시칼님 아까.. 어.. 크리스피 저거 못하.. 아.. 크리스피래 치킨 못하고 바로 나가셨어 어.. 11명이나 참가하셨네 참가 안한 사람 참가 안 하신 분 참가해주세요 예, 미미 카키 이거 3개나 주니까 이거, 시카님한테는 특별히 다른 것도 드려야겠네요. 19세 정도 드려야겠네요. 자, 이제 뭐. 자 아, 이제 다 하신거 같죠? 자 투표 마감할게요 일단 저, 제가 먼저 결과를 볼게요 아 뭐야 다들 별로 마음에 안들 반대로 하실 결과인데 다들 확인해 보세요. 야 로즈님이 받으셨네요. <laughs> 아 이거 상품 받은 사람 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근데 이건 특별상이라서. 시카, 시카이님 상대로 뽑힌 사람은 불상 받았다고 보면 되네 로즈님 불상하니까 비글 드릴게요. 자, 일단. 상품 이제 배분을 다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시칼님 목록이 없었구나. 불상도 못 봤네. 다음에는. 너무 뻔하지 않나? 치칼님의 상대가 되면 불상을 받게 돼 있어. 잠깐만요. 희긴님은 그래도 그걸 탔잖아요. 아, 로즈님이 AK 해달라고 한 거예요? 그걸 마, 말하지. 크리스피 세트가 뭔지 몰라요? 이거요, 이거. 징거 탑 버거인가? 그거 하이원 하위원이야 롯데리아 <laughs> 시간이 불쌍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